네, 이 시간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이용욱 집사님 인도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크신 사랑이 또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불의한 재판장과 또 아무 힘이 없는 그 과부 여인을 비유로 들으시면서 기도에 대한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비유의 이야기를 보면 한 가지 생각나는 그런 장면들이 있어요. 옛날보다는 좀 줄은 것 같은데 요즘에도 가끔 이제 이마트 같은 큰 대형마트에 가면 아이들이 많이 따라온단 말이죠. 아이들이 오면 아이들이 이제 자기들 사달라고 막 부모님 조르는 거예요. 이거 사줘요, 이거 사줘요. 부모님 안 돼, 안 돼, 이건 안 된다 막 이러면 애들이 거기서 어떻게 됩니까? 뒤집어지죠. 막 그냥 바닥에 누워버려요. 막 바닥에 누워가지고 막 울고 소리 지르고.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이 보통 대개 두 가지 반응이 보이더라고요. 하나는 알았어, 알았어, 사줄게, 사줄게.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순간 그 시끄럽고 소리 지르는 거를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원하는 거를 주는, 그리고 그러면서도 너 집에 가서 보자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부모가 있죠. 이것도 전혀, 전혀 좋지 않은 그런 방법입니다. 뭐 훈육하는 그런 아이들을 양육할 때 좋지 않은 방법이죠. 내가 원하는 거를 즉각적으로 채워지지 못할 때, 내가 원하는 거를 얻지 못할 때 어떻게 됩니까? 견디거나 참거나 기다리거나 하는 것을 배우지 못하게 되죠.
그런 아이들이 크게 성인이 돼서 자라서 성인이 되면 자기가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굉장히 폭력적인 방법으로 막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에게 해를 끼치면서 얻어내는 그런 유형의 사람들로 자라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때 이러다 말겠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또 한 가지는 그냥 애가 막 누워서 소리 지르고 막 사주세요 사주세요 하는데 부모가 갑자기 사라져버려요. 너 버리고 간다 그러고서 그냥 <laughs> 나가버려요. 그래서 막 가버립니다. 숨어있죠. 근데 애가 그러면 더 아주 미친 듯이 소리 지르고 주변에 있는 사람이 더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주변 사람을 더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런 모습을 진상을 떤다는 얘기 하지 않습니까? 진상. 거기다 요즘에 한 가지 한 글자 더 붙여서 개진상을 떤다는 얘기를 하죠. 그러다가 이제 하여간 그러다가 포기하고 조용해지면 그때 와서 이제 데려가긴 합니다만 그 중간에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 어린이도 부모가 내가 이렇게 요구를 하는데 부모가 그런 자기를 아주 인정하지 않고 그냥 버려둔다. 버림받았다는 느낌을 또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자라는 것도 별로 이렇게 좋지가 않죠. 나중에 커서 또 이 사람도 역시 버림받았다는 그 상처가 너무 커가지고 누군가가 자기에게 조금만 거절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심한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 그렇습니다. 요즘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얼마 전인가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왔어요. 데이트 폭력이라는 말이 많이 나왔어요. 교제를 하고 있는 연인 관계인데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때린다는 거예요. 때린다는 거예요. 아니, 연인 관계, 그런 사람을 왜 만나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 자녀가 누구 저 남자친구를 사귀거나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맞았다. 그럼 당연히 끊어버리셔야 돼요. 당연히 끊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또 그런 그 버림받았던 거절의 상처가 있는 사람은 오히려 맞으면 더 매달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 건강하게 사랑받으면서 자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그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아까 그런 경우에 막 뒤집어져서 떼쓰는 경우에 일단 데리고 나가야죠. 부모가 데리고 일단 나가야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곳이 있는 곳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벗어나서 안정을 시키고 네가 떼쓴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계속 가르쳐야 돼요. 계속 계속 이야기해 줘야 되고 들을 때까지 설명해야 되는 거죠.
이 기도를 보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이 생각이 나는, 그런 그 장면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막 진상짓을 하고 막 떼쓰고 있는 어린아이, 근데 그것을 바라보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부모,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런 모습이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오히려 이 본문 말씀을, 이 비유의 말씀을 오히려 그렇게 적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목사님들이 있어요. 여러분, 불의한 재판장도 이렇게 이 불쌍하고 힘없는 과부가 이렇게 막 밤낮으로 매달라서 물고 늘어지면 결국은 들어주죠. 여러분들 하물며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 물고 늘어져 보십시오. 간절하게 계속 부르짖고 기도하고 매달려 보십시오. 하나님은 더 빨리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물고 늘어지는 거. 거기에는 인격이 없어요. 거기에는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가 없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의 관계라는 그 얘기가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고 뜯어내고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냥 받아내기 위한 그런 것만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는 미신이고 세상에 귀신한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귀신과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아니죠. 점집이나 무당집이나 가는 사람들이 귀신과 무슨 사랑의 교제, 인격적인 만남을 하기 위해서 갑니까? 아니죠. 복채주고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을 뜯어내기 위해서 가는 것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비유는요, 예수님께서 하나님도 이 불의한 재판장과 같은 그런 성격의 분이니까 이 여인, 아무런 힘이 없는, 아무런 능력 없는, 의지할 데 없는 이 여인이 그 재판관관 붙잡고 늘어지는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을 붙잡고 늘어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기도 다 들어주십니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 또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요, 이 불의한 재판관과는 다릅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좀 이 불의한 재판관처럼 생각할 때가 많아요. 우리 하나님은 워낙에 바쁘시니까 이 천지 만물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려야 되니까 나, 이 작은, 지극히 작은 나 하나는 관심 없는 거 아니겠느냐. 오히려 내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는가라는 그런 오해를 할 때가 있어요. 뭐 목사님 기도나 들어주시겠지, 뭐 권사님 기도나 장로님 기도나 들어주시겠지, 뭐 나 같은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느냐, 이런 오해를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귀찮아하지 않으실까? 내가 계속 귀찮게 하나님께 지금 너무 하나님을 귀찮게 해서 하나님을 힘들게 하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내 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이기적인 거니까 이기적인 거니까 그냥 내 것은 그냥 내팽개치고 다른 사람을 위한 것만 기도해, 그러니까 중보기도 하라니까 중보기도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기도라는 거는요, 하나님과의 대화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는 방법이 바로 기도 아니겠습니까? 물론 예배도 있고 찬양도 있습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바로 이 기도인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기도는 우리가 숨 쉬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비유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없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살아가는 호흡과 같이 숨 쉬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기도는 좀 개인적인 특성이 있어요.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더라도 우리가 각자 각자가 같은 이제 기도 제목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좀 개인적인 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그 대표 기도, 예배 때의 대표 기도는 우리 공동체, 우리 한 가족의 이름으로 함께 나아가는 것, 내가 그냥 대신해서 지금 우리 교회의 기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나의 하나님 이런 소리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나의 하나님 아니라고, 거기서 우리 하나님이라고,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기도도 개인적인 기도라기보다는 함께하는 기도, 공동체의 기도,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해야 되는 기도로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주기도문 할 때도 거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예요. 다 거의 우리의 우리, 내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이렇게 안 하십니다. 우리에게 기도 가르쳐 주신 건 우리로 가르쳐 주신단 말이죠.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그런 기도 때는 이제 우리지만, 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내 개인 혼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꼭 누구와 함께 나가야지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혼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믿으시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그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고 있던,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를 나누고 있던 그 휘장을 찢어버리셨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특권을, 권리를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특권이에요. 불신자들에게는 전혀 해당이 안 되는 오직 믿는 저와 여러분들만의 특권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쉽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잘 주무셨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나 또 여러분들의 이제 뭐 가족의 집에 방문할 때 뭔가 막 시간 예약하고 또 뭔가 그 굉장히 뭐죠? 머뭇머뭇거리면서 조심스럽게 살금살금 들어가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무릎 꿇고 앉아서 뭐 이럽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아버지 집에 어머니 집에 가실 때는 막 그냥 초인종 누르고 저도 왔어요 하고 문 열고 들어가서 그냥 소파에 편하게 앉아서 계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게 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이죠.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 불의한 재판관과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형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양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고 예수님도 하나님 아들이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도 같은 형제, 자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그냥 주님 스승이라고 하지 말고 친구라고 불러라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우리를 가깝게 여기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이 아니십니다. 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친절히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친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소원하지 않으면 그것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는 것을 귀찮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계속 이야기해도 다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위기나 신명기나 뭐 사무엘서나 성경 어디를 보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 결코 우리를 귀찮아서 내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탕자의 비유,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만을 보시더라도 그 아버지를 통해서, 잃어버린 아들을 둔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짐작할 수가 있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아버지는 자기가 싫다고 떠나버린 그 아들을 계속해서 걱정하면서 기다리지 않습니까? 먼 타국에 있는 것을 알면서도 매일매일 문 앞에 나와서 기다립니다. 그러다 결국 어느 날 그 아들이 멀리서 돌아오는 것을 발견하자마자 바로 뛰어내려가서 그 아들을 맞아주고 입 맞춰주고 인사해주고 옷을 바꿔 입히고 그를 다시 회복하면서 잔치를 벌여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정말 깊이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유일한 방법이 기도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또 이 무기력한, 아무 힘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고 사람도 없는 이 무기력한 이 여인과도 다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 여인과 다릅니다. 우리 무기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사람들 아니에요. 이 비유 속의 이 여인은요, 가난하고 무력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그런 불쌍한 여인입니다. 한마디로 아무런 사람도 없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여인이에요. 그리고 또 이 재판관과는 또 아무런 연줄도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정말 이 세상에 혼자 남은 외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기에 이 재판관만을 이 사람이 착하건 나쁘건 상관없이 이 사람밖에는 내 이 억울함을 풀어줄 사람이 없다라고 해서 그냥 물고 늘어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 여인은 우리 믿음의 사람과는 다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버려지지 않은 사람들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기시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관심을 가져주시고 가장 귀하게 생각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옆에 계신 분한테 이렇게 손 한번 붙잡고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아주 사랑하는 표정으로 당신은 하나님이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하십시다. <laughs> 네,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최고로 사랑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저희 그 애들한테 가끔 제가 내가 세상에서 참 너를 제일 사랑한다 그랬더니 엄마는요? 그래서 엄마도 사랑하고 엄마도 최고로 사랑하지. 엄마도 최고로 사랑하고 너도 최고로 사랑한다. 아, 최고는 하나뿐이 아니냐고. 아니다. <laughs> 아니다. 너는 내가 최고로 사랑한다. 또 우리 큰딸도 내가 최고로 사랑하고 둘째 딸도 내가 최고로 사랑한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고의 그런 그 사랑과 관심과 애정과 뭐 노력과 이걸 다 해서 사랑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최고로, 뭐 그것이 똑같이 최고라는 얘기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최고로 맞춰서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보통 일반 사람들, 사람 가족들하고도 또 달라요. 우리는 서로 가족이지만 또 육신의 부모님이지만 자녀들의 그 마음을 몰라줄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때때로 이제 자녀의 마음을 몰라서 헛다리 짚을 때가, 저 같은 경우는 헛다리 짚을 때가 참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에게 뭔가 요구했을 때 받았어요. 그렇지만 그걸로 다 만족이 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뭔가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마음에 쏙 들게 완벽하게 사랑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 둘째 딸이 이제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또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제가 또 보내줬는데, 저희 큰딸이 원래 좀 냉랭해요. 미국에서 오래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냉랭한 편이에요. 그런데 그 이제 이 딸을 이제 그 뭐죠? 밤 11시에 도착을 했어요. 거기 피츠버그에 11시에 도착을 했는데 공항에 이제 11시에 도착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저희 큰딸이 그 다음 날 이제 중요한 시험도 있어요. 자격시험 같은 걸 봐야 돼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래서 한국에 보낼 때는 나 너 올 때 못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얘가 좀 상처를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전화를 통화를 해보니까 큰딸이 자기가 지금 교회에 있는데 그 교회 분한테 이렇게 차를 또 얻어가지고 친구들하고 해서 3명이 지금 저 데리러 갈 거라고 그래서 막 신나가지고 우리 둘째 자기 동생 데리러 갈 거라고 공항에 데리러 가줬습니다. 공항에 가서 둘째를 만났어요. 둘째가 너무나 기뻐했겠죠. 딱 돌아왔습니다. 큰 딸은 이제 그걸로 자기가 이제 언니로서 아직 동생을 자 내가 정말 잘해줬다, 사랑의 표현을 해줬다, 이렇게 참 속으로 이렇게 혼자 뿌듯하게 생각을 한 거고요. 저도 생각할 때 야, 큰 딸이 정말 잘해줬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둘째 딸이 그거는 그거고 그 다음에 보니까 그 같이 살고 있는데 자기한테 뭔가 아무것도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도 없고 집에 먹을 것도 하나도 없고 <laughs> 막 지금 여러 가지 또 불편한 점들이 막 쌓인 거예요. 그리고 또 큰 언니는 그 다음 날 또 사라져 버렸어요. 되게 바쁘거든요. 사라져 버렸어요. 자기 혼자 또 집에 멍하니 또 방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또 힘들었겠죠. 그러니까 뭐 그런 하소연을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어떤 면에선 서로 되게 잘해준다고 하면서도 그러니까 부족한 것, 내가 생각할 때는 이거 하나는 그래 괜찮은데 또 다른 면이 또 부족하고 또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것들이 가족들 사이에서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완벽하신 아버지, 온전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정말 완벽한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 지금 상태가 어떤지 가장 잘 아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또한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 나를 최고로 사랑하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담대하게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는 그럴 권리가 있다라는 것, 우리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그 목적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18장 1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여기서 그들에게는 바로 제자들입니다. 이 18장 바로 앞에 있는 17장에서 예수님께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시냐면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17장 1절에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또 11절에서도 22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이야기는 너희들을 위한 이야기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이야기, 기도는 믿음의 사람들의 특권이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시는 거죠. 너희들에게 지금 이 이야기를 해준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기도해야 될 때가 오는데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너희들이 항상 기도하면서도 그것이 쉽게 너희들의 기도대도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하면서 특히 낙심하지 말아야 된, 그러니까 항상 기도해야 되는 때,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때가 언제냐면 종말의 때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 올수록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되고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8장 8절, 8절 마지막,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결론 내리시는 게 뭐냐면, 너희들 기도해라. 그런데 내가 다시 올 때에, 종말의 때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그때에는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게 지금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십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기도 얘기하시다가 갑자기 종말의 때를 얘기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말씀 바로 전에 17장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종말의 때를 얘기해 주시고 있어요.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종말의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실 때가 언제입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예수님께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보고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올 때 이런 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마지막 때일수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때때로 기도하면서 낙심할 상황이 온다라는 이야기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항상 기도해야 된다. 너희들 마지막 때일수록 믿음을 많이들 잃어버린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떠나게 된다. 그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 우는 사자와 같이 사단이 할 수만 있다면 믿고 있는 사람들도 돌이켜서 주님을 떠나게 만들려고 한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죠. 실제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 온다라는 생각이 들 때야말로 더 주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선하신 아버지, 너무나 사랑하신 아버지시기에 우리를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시고 기도를 들으실 준비가 되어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또 더 기도해 나아가시를, 항상 우리가 기회 있을 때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며 기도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가까이 오시는 것을 느끼면서 더욱더 항상 주님 앞에 나아가고 항상 주님 앞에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돌보아주고 계시는지, 얼마나 우리를 붙잡아주고 계시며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는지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기도하며 더욱더 사랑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깊이 경험하고 그 경험으로 굳센 믿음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안양성도교회 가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